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아까 좀 더 길었던 월인석보 부분이 끝났으니까요. 춘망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춘망 부분은 어렵지 않습니다. 두시 언해기 때문에 어휴, 좀 있으면 2시가 되겠네요. 두시는 두 보의 시를 한글로 해석해 놓은 것을 말합니다. 초간본이 있고 중간본이 있는데요. 초간본이 1481년이니까 15세기 중세국어의 모습을 잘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볼게요. 나라희 파망하니 맥화, 맥화라는 걸 봤더니 뒤에 접속조사 과의 형태가 콰로 나왔다는 것은 히읗 종성체언이 간접적으로 드러나 있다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겠어요. 산과 강뿐 있고 나라가 망해가지고 자연만 남아 있습니다. 잣, 이 잣이 성이에요. 잣 암스, 잣 안의, 봄에, 예, 부사격 조사죠. 봄에 풀와 접속 조사인데 앞에가 리을로 끝났기 때문에 와가 나오는 겁니다. 예, 풀와 나무. 자, 나무는 원래 기역 덧생김 체언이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만 이 다음에 모음이 아닌 자음으로 시작하는, 여기서는 이제 그 의전, 아니 저기 조사라고 보셔야 되겠죠. 나무뿐 깊어 잇 도다가 줄어서 깊했도다. 이 팻을 읽을 때는 사실은 깊어잇도다 이렇게 읽어야 되겠죠. 이중모음이니까요. 깊어잇도다. 시절을 감탄하니, 자, 이 시기를 한탄한다. 한탄하니 고지, 야, 꽃이 나왔네요. 꽃이 눈물을, 모음 조화가 아주 잘 지켜지고 있죠. 그리고 원순 모음화 적용되지 않았고요. 이어적기 돼 있다는 것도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눈물을 뿌리게, 예, 이거는 뭐 된소리 설로 본다면 그냥 뿌리게 이렇게 읽으면 되겠죠. 예, 뿌리게 코라고 되어 있는데, 다음 여희 여흉을, 여기를 이제 보시면 여기에 여희라는 것이 헤어지다는 뜻이죠. 여희, 여의다라고 하면 헤어지다, 이별하다, 예, 이런 거고요. 여희, 엿, 슘, 울이니까 일단은 명사형 어미가 눈에 보입니다. 움이 들어갔죠?
그래서 우리가 그 현대어 풀이가 지금, 아니 그 형태소 분석이 여희 다음에 여 다음에 괄호치고 이시 이렇게 좀 해놨어요. 이 부분은 다른 버전이라고 해야 되죠. 다른 해설을 보시면 좀 이렇게 형태소 분석을 이렇게 하지 않습니다만 일단 요거에 맞춰서 좀 설명을 드리면 이렇게 보는 거죠. 헤어, 지, 어. 이게 헤어져 있다. 거기에 움이 들어갔으니까 헤어져 있음. 요 정도로 해석을 하는 거예요. 헤어져 있음. 그래서 밑에 현대어 풀이가 헤어져 있음 이렇게 돼 있는 겁니다. 해, 어, 저, 있, 음 이런 거죠. 헤어져 있음을 슬우니, 여기도 지금 리을 열이 히읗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시가 뭐라고요?
네? 이시요?
네.
있다의 잇.
아,
네. 잇. 현대국어의 잇에 해당돼요. 잇, 음. 네, 슬, 후, 니. 새. 가라고 해석을 하지만 주격조사 이가 빠져있는 형태죠. 새가 마잠. 네, 15세기이기 때문에 여전히 반치음은 있고요. 마잠을 양성 모음이니까 양성 목적격 조사가 왔습니다. 놀래나다 라고 되어 있어요. 지금 보시면 놀래가 어떻게 분석을 해볼 수가 있냐면 놀라다라는 기본형에 이가 붙어 있는 거예요. 사동접미사 놀라게 하다에 그 이가 붙어서 놀래가 됐고요. 그 다음에 나 하고 다 이렇게 들어갔죠. 그래서 이 나가 이제 현재 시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놀라게 한다. 봉화가 섭다랄 이어지게 되어 있는데 내가 아까 중간본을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중간본은 16세기 중세국어거든요. 거기는 거듭적기가 되어 있어요. 섭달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거듭적기가 아니라 이어적기이기 때문에 달알 이렇게 잘 되어 있는 거고요. 니 제시니 이어 있으니 이 정도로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서로 말하는 그 높임 아니에요. 이거는 있다라는 거예요. 그냥 이어져 있으니. 집의, 집의 관형격 조사 집의 음서는 편지는 만금이, 지금 여기서 이를 관형격 조사로 본 거죠. 만금의 사도다 라고 되어 있는데 이 사다가 지금의 비싸다라는 뜻이에요. 사다가 비싸다는 뜻이에요. 지금 어떻게 보면 약간 반대 같은 그런 느낌인데, 근데 여기는 값이 있다라고 표현을 한 겁니다. 다음, 쉔 머리를, 머리가 하얗게 샜죠. 하얘진 머리를 긁으니, 긁어요. 그러니까 어때? 뚝뚝 빠지면서 짧아져요. 또 겨르니, 이 겨다가 짧다는 뜻이야. 또 짧아지니 다 비녀를 이기디, 구겸 안 돼 있고요. 못할 딱 하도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머리숱이 점점 줄어들다 보니까 비녀를 꽂아서 묶으려고 해도 안 돼요. 그만큼 비녀를 이기지 못하겠구나. 요겁니다. 그래서 요 춘망 부분은 뭐 그렇게 많이 설명드릴 부분이 없어요. 이렇게 하면 이제 중세국어의 사례로서 두 가지를 했기 때문에 사실 이 정도만 하면 됩니다. 이거 너무 많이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게 중세국어를 해봤으니까 왜 그러지? 평가 문제집 근대 국어 쪽을 한번 가보도록 하죠. 162쪽이 근대국어 부분입니다. 자, 근대국어를 보시면은 네모 1번에 의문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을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모음 아래아의 변화 쪽에 밑줄 좀 할게요. 16세기 말 후기 중세국어의 둘째 음절 이하에서 으로 변했던 모음 아래아는 근대국어 시기인 18세기에 와서 첫째 음절에서 대체로 아로 변했습니다. 네, 그렇다고 합니다. 바로 3번 모음조화의 붕괴. 아래아의 변화가 어느 정도 완성되자 밑줄 모음조화가 잘 지켜지지 않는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이거는 세트로 가야 되겠죠. 아래아가 사라지다 보면 단모음 체계가 양성과 음성이 3대3이었다가 3대2가 돼버려요. 양성이 2개고 음성이 3개란 말이에요. 그럼 모음조가 이루어지기 어렵죠. 그러다 보니까 모음조가 붕괴될 수밖에 없는 것이고 국외어가 발생을 합니다. 국외어만 동그라미 하세요. 자, 저 밑으로 내려가시면 네모 3번 문법 주격조사 가에다가 동그라미 하시면 되겠어요. 이제 가가 등장하기 시작했고요. 바로 2번에 과거 시제 선어말어미의 확립이라고 돼 있어요. 앗, 엇 동그라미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나타났어요. 자, 오른쪽 단으로 갑니다. 바로 3번 객체 높임 선어말어미의 소멸입니다. 앞시기에 사용되던 밑줄합니다. 객체 높임 선어말어미 삽은 소멸했고요. 그 형태 습은 상대 높임법을 나타내는 선어말어미로 남게 되었다라고 되어 있는데 습이라고 되어 있습니다만 요거 말고도 뭐 했사오며 했을 때 그런 것들도 객체 높임 선어말어미가 이렇게 바뀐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로 4번 밑줄 명사형 어미 기의 활발한 사용을 볼 수가 있겠습니다. 밑에 나와 있는 그 자료 있죠. 독립신문 창간사에서 어느 부분에서 명사형 어미가 있습니까?
보기.
세 번째 줄에 보기라고 하는 명사형 어미 기가 사용됐고 거기에다가 주격조사 가까지 사용됐어요. 그래서 보기가 같은 이 경우는 좀 중요하게 보셔야 되겠고요. 명사형 어미 기가 사용됐다 하더라도 명사형 어미 옴이라 옴이 완전히 없어진 건 아닙니다. 거기 두 번째 줄을 보시면 다복의 홈이라라고 돼 있죠. 이 홈 같은 경우가 명사형 어미 옴이 사용됐고요. 물론 여기는 끊어적기가 돼 있다는 것도 확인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디가 끊어졌기라고요?
두 번째 줄에 다복의 홈이라 보이십니까?
네.
그 홈이라가 끊어적기입니다.
감사합니다.
거기만 있는 거야 아니고요. 그 다음 줄 끝부분에 자세히 알어 보게, 그 알어 보게 함이라 여기도 지금 다 끊어적기가 사용됐다는 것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당시에는 이어적기, 끊어적기, 심지어 거듭적기까지 사용되었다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거듭적기 같은 경우는 과도기적인 형태다. 이어적기에서 끊어적기로 넘어가는 과도기적인 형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163쪽부터 165쪽까지 문제 한번 풀어보세요. 그러니까 쉬는 시간에 수학을 풀면 이렇게 힘든 거예요. 쉬는 시간에 쉬어야 되는 겁니다. 난 분명히 쉬라고 말씀드렸어요.
여기까지 풀어야
165.
명어가 뭐예요? 신문명어. 신문명어가? 응? 이게 뭐지?
뭐 의미한 거야?
7번.
신문명어들. 새로운 문명에 새로운 문명이랑 관련된 단어들.
새로운 문명어요.
자, 그럼 맞춰봅시다. 네, 1번의 답은 3번이고요. 2번에 그 아래아를 쓰는 마, 그리고 을. 3번에 4번, 4번에 2번, 5번에 4, 6번에 4, 7번에 5, 8번에 우, 지읒, 치읒.
7번은 틀렸어요.
7번 틀렸.
7번.
저 7번이랑 4번.
네, 7번을 먼저 설명드릴게요. 전체적으로 어절 단위의 띄어쓰기가 잘 지켜지고 있구라고 하는데요. 라문단의 첫 번째 줄만 보시더라도 우리 신문 이렇게 붙였었어요. 아니 쓰고도 붙였었어요. 그러니까 이런 걸 보면 어절 단위의 띄어쓰기가 잘 지켜지지 않고요. 임의로 그냥 하고 있구나.
예, 그래서 어절 단위 띄어쓰기는 잘 지켜지지 않고 기존보다는 돼 있다는 거죠. 그래서 5번이 답이에요. 그 다음에 4번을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달을 참고하여 근대국어에 대한 탐구활동을 수행하여 얻은 결론입니다. 예, 조흐료예요. 그러면 이 모음 계열로 시작하는 요 앞에서 교라는 게 중세국어 때는 교하였겠지만 국외음화가 일어나면서 조흐료가 되었구나.
구경마가
이거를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2번이 답이 되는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좀 더 설명을 드리면 조흐료라고 물어봤으니까 밑에 모음이 있잖아요. 그럼 그 앞에를 보니까 어디에 머물러야 좋을까라고 한다면 어디에 머무르는 것에 대해서 물어보는 방식이죠. 그래서 의문사가 나와 있기 때문에 설명 의문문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찬민이 뭐 질문 있습니까?
그 1번에 통역은 비읍이 반모 우나 오로 바뀌어서 그런 거죠.
네. 네. 그렇죠. 예, 여기서는 우로 바뀐 경우죠. 이응으로 바뀐 게 아니라.
네.
예, 그래서 1번은 답이 아니에요.
네.
분위기가 약간 지금 가려고 하는 그런 분위기. 잠깐만. 몇 시야?
47.
아, 애매한데. 아, 시간이 좀 애매한데. 여러분들 이제 남아있는 게 시험 범위가 이제 국어 규범이 남아있습니다. 그 국어 규범에 대한 프린트를 또 내가 보긴 봤는데, 와, 뭐 이렇게 요구하는 게 많아.
그거를 한 시간 분량으로 다 나가셨어요.
와, 진짜 많아. 와,
그렇게 빨리 나왔어?
리프린트를 하나를. 미친 것 같아요.
와.
내 생각에는 외래 표기법 단어 같은 거 보여주고 맞는지 틀리는지 일단 물어볼 것 같아요.
근데 보기 다 주면 그때 처음 시험지에서 처음 봐도 풀 수 있지 않을까요?
그 또 왜냐면 그 시험지에서 만약 시험지 같은 데다 그 로마자 표기 어떻게 돼 있는지 그 제시한다고
어떻게 풀어요? 그걸 모르면. 아, 그래요?
굳이 외우지 말라고 그걸 막 말씀하셨어요.
오. 그렇지만 그 밑에 규칙이 있잖아요.
그쵸.
그건 알아야죠.
네.
헷갈리는 거.
예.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걸 내시겠죠. 그리고 외래어 표기법도 그 밑에 세칙이 있던데 세칙도 했어요?
근데,
예?
네.
세칙이라고 아주 세부 규칙.
아,
네.
그게 어렵더만.
아니, 세칙을 알려면 기본적으로,
외래어는 예를 들면 그 모음과 모음 사이에 있는 것은 어떻게 쓰고, 그 다음에 자음 중에서도 L, N, M 이게 아닌 거에는 이렇게 쓰고 이건 이렇게 쓰고 막 이렇게 아유 그냥.
그러니까요. 와.
그래서 일단 다음 주에는 이제 어문 규정 진도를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숙제는 여러분들 오늘 나눠드린 프린트를 보시면 국어의 역사와 관련된 모의고사 형태의 문제를 복사해 드렸습니다.
어디에 있죠?
예, 그 뒤로 넘기시면 있어요. 넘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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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거기 있는 국어의 역사와 관련된 그 문제를 얼마큼 풀어오는 것이다?
아, 그러니까.
다 풀어오는 것이다. 조금 많습니다.
파이팅.
예, 저번 주까지 숙제보다 더 많습니다.
화이팅은.
저번 주, 저저번 주 합친 것만큼의 문제 수니까요.
아, 파이팅.
하루에 다 하려고 하지 마시고 꾸준히 하세요. 하루에 한 15문제, 20문제 요 정도씩 하시면 금방 끝납니다.
다음 주가 며칠이죠?
오늘이 19일인가요?
네.
26일이네요.
아,
26일 수업하고 12월 마지막 수업을 이제 딱 시험 대비 마지막 수업 딱 하면서 예, 끝이 나는 겁니다.
네, 그 시험 수업 끝나면 뭐 계속 비문학
이제 3학년 준비하면서 예, 우리가 모의고사 형태 좀 해야 되겠죠? 이제 뭐 문법은 이제 좀 그만 좀 쉬고 문법은 좀 그만 좀 봐도 되고요. 이제 문학이랑 독서 쪽으로 좀 문제를 좀 푸는 시간을 가져야 되겠죠. 그러다가 이제 1월 중에 수능 특강이 아니 1월 초에는 안 나와요. 1월 초에는 그렇게 빨리 못 나오고 어떤 경우 2월도 나오니까 일단은 뭐 그때까지 쭉 가다가 이제 수능 특강이 나오기 전에 그 좀 목록이 좀 목차가 좀 돌아요. 그게 나오면 바로 이제 작업 들어가서 만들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딱.
선생님 저 답안은 매년 나오는 거예요? 아니면
글쎄요, 매년은 모르겠고요. 새로운 버전이 하나 있긴 있어요. 네, 그거는 확인해봐서 이게 색깔이 달라요.
어.
음,
그럼 여러분들 안녕!
오, 씨.